기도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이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살고 있을 때는 하나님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기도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고 인간은 이 세상에 살면서 막다른 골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삶의 벽에 부딪혀서 동서남북 사방을 살펴봐도 헤어나갈 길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시점이 되면 그 누구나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기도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너희가 환난 날에 내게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환난에서 구출하여 주고 너를 영화롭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평소에 기도를 잘하지 않은 사람은 환난을 당하게 되면 그 환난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을 찾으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환난을 당하게 될 때 어떻게 기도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의 운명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여러분과 내가 환난을 통과할 때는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할 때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것을 확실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란 것은 마음을 찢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산 자기의 잘못을 원통하게 여기고 그 죄악과 그 길을 버리고 돌아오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회개란 것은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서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 잊을 수 없는 간증을 들었었습니다. 하루 차플 시간에 남루한 옷을 입고 구두도 다 떨어진 구두를 신고 전도사 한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와서 차플을 인도하겠다고 합니다. 처음엔 우리가 비웃었습니다. 아, 저렇게 남루한 옷을 입고 다 떨어진 구두를 신은 촌 사람이 그래도 엘리트라고 자처하는 신학생들 앞에 나와서 차플을 인도하겠다니 그 무슨 망령인가. 그런데 그 사람을 소개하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람은 일본 명치대학 문학부를 졸업하고 문학 석사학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그만 사람 보는 얼굴이 달라지고 말해요. 아까 전에는 촌놈같이 보이더니만 이제는 굉장히 학식 있는 사람같이 보여요. 근데 그분이 제게 또 우리 모든 학생들에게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란 항상 장미꽃 밭에서 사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절망에 처해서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는 육이오 사변 때 부산 내려가서 부산 돗대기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데 그렇게 장사가 잘 돼요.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서 사업이 크게 확장이 되고 제품 공장도 세웠었습니다. 그는 원래부터 열렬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아로 자랐는데 선교사들이 집에 데려다 키워서 어릴 때부터 선교사의 덕을 받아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잘 섬기고 선교사의 도움으로 일본까지 건너가서 일본에서 대학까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열렬한 크리스찬으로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고 주일에는 교회에 꼭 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눈앞에 막 쌓여지자 점점 인간의 자신이 살아 일어나고 하나님이 없어도 살겠다는 생각이 떠올라셨습니다. 그런데 주일이 되면 꼭 이 아름다운 배우가 만나자, 저 아름다운 배우가 만나자 그러고 이 정치인 저 정치인이 서로 와서 식사하자 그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 주일만 빠지자, 이 예배 시간만 빠지자 하던 것이 나중에는 한 달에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마음이 완악해지니까 그 다음에는 교회하고 등을 쌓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어리석은 사람, 무능력한 사람들이 하는 것 같이 보였었습니다. 교회 종소리가 듣기 싫었었습니다. 그는 자유방임하게 살았습니다. 이제는 술도 마음껏 마시고 못 갈 때도 가고 주지 육림 속에 살았었습니다. 가끔 가다가 양심이 고함칩니다. 우석아, 너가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께 매를 맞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매를 때릴 것 같으면 내가 이곳에 못 들어오게 미리 왜 막지 못했는가? 그런 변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삽시간에 하나님께서 때리려고 하시니까 마치 폭풍우가 불어듯이 자기의 방계 회사들이 부도가 나서 넘어집니다. 연결된 사업체들이 부도가 나 넘어지기 때문에 일시에 사업장이 문을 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무서에 와서 집에 있는 숟가락 하나까지 모두 다 차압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족들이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일시에 거지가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빚쟁이들이 아기같이 다가와서 고통을 가합니다. 그런 말할 수 없는 정신적인 타격을 받고 이제 몸둘 곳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니 체면이 서지 않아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안 믿던 사람 같으면 주여 회개하고 돌아갑니다 하지만은 예수를 잘 믿던 사람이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올 체면이 서지 않습니다. 궁리하다가 견딜 수가 없어서 그는 죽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이래서 아주 강력한 쥐약 한 병을 사서 부산 구덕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슬픈 노래를 몇 곡 부르고 그 쥐약을 마셨는데 얼마나 강력한 쥐약이었던지 목구멍에 넘어가자 말자 까꿀로 뒹굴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며칠이 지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무더운 여름, 그가 그 산 위에 드러누워 있는 동안에 비가 오고 또 날이 쨍쨍 쪼이고 아침이 오고 저녁이 오곤 했습니다. 하루는 우연히 조금 정신이 들어오는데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우석아, 우석아. 그 눈을 이렇게 뜨니까 구름이 떠 있고 바위가 있고 나무가 있고 바람이 불고 있고. 하, 지옥도 세상과 비슷하구나. 틀림없이 내가 지옥에 왔는데 지옥에도 구름이 있고 바위가 있고 나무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있는데 점점 시야가 밝아지면서 우석아, 우석아 하는데 보니까 예수께서 앞에 와서 서 계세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바라보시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만일 악인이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주여, 그러면 지금 내가 지옥에 떨어진 것이 아닙니까? 내가 만일 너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았더라면 너는 지옥에 떨어졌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옛날 나를 잘 믿고 나를 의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너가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기도했다. 너는 다시 인생의 제이 찬스를 얻었으므로 회개하고 나를 따르라. 그래서 부시시 일어나 보니까 그런 남방을 입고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쥐약을 먹었는데 이 팔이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노출된 곳마다 개미가 이미 살을 파고 들어가서 집을 지어놨어요. 팔에도 개미가 집을 짓고 다리에도 개미가 이미 파고 들어가서 집을 지어서 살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그 개미를 다 틀어버리고 구덕산에서 내려와서 서대신동을 내려오는데 제일 먼저 드-, 들어간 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바로 순복음교회였습니다. 그곳에서 밤새도록 땅을 치고 하나님께 회개 자복했습니다. 부귀영화 공명 쾌락 때문에 버린 하나님을, 그는 부귀영화 공명을 하나님 재단에 다 내놓고 하나님을 다시 마음 중심에 모셔드리고 기도하니까 그 교회 목사님이 새벽기도 나오셨다가 그 전경을 보고 당신 왜 이러냐? 그래서 자기 개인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당신 그렇다면 이 길로 부여에 가서 부여에 있는 조그마한 농촌 개척교회가 있으니 그곳에서부터 복음을 전가하기 시작해라.
그래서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지도 아니하고 그는 교회에서 주는 돈을 가지고 기차표를 사서 부여로 가서 부여의 조그마한 농촌교회를 맡아서 그는 목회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조금 안정이 되자 신학교에 올라와서 우리에게 간증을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부귀영화 공명이 아침 이슬같이 다 사라지고 절망에 처할 때 결국 사람이 찾는 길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더라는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이 내 마음속에 깊이 인상으로 지금도 남아있는 것입니다. 회개란 것은 인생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옷을 찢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죄악의 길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찾고 나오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는 여러분, 우리가 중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나올 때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과 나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환난 날에는 우리가 금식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했는데 등 따습고 배부르게 먹고 그리고 주여 주여 하면 그 사람의 기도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환난을 당하여 비바람이 치고 크신 바람이 휘몰아칠 때는, 그때는 철야도 하고 금식하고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금식을 왜 하느냐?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중대사가 이식주 문제인 것입니다. 하루 세 때 먹는다는 게 그 보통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언제나 먹는 것을 위주로 해서 살고 있는데, 금식한다는 것은 인간의 가장 관심사에 먹는 것도 포기해버리고 하나님 찾는 것을 가장 중심사로 삼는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는다는 그 마음의 표시가 바로 금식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 사람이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지 않아요. 그러므로 금식한다는 것은 죽을 각오하고 목숨을 바치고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범하고 좋을 때는 평범하게 기도할 수 있지만, 여러분과 내가 절망의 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고 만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파멸될 수밖에 없을 때, 그때는 금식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사흘씩, 어떠한 사람은 일주일, 보름, 사십 일씩 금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금식할 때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일은 금식할 때 오락과 일을 금해야 되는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텔레비 쳐다보고 웃으면서 금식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금식은 마음을 괴롭게 하고 슬퍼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식할 때 오락을 금하고 일하지 말아야 돼요. 오직 기도에만 전념해야 되는 것입니다. 금식할 때 다투거나 싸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금식이 효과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밥을 먹지 않고 굶어가면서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은 육체로서 금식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지만은 거기에 행위의 금식이 따르지 아니하면 육체의 금식은 별로 큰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육체의 금식은 잘하지만은 행위의 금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금식에 큰 위력이 따르지 않습니다. 성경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로 칠 절에는 행위의 금식이 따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끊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식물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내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여기에서 여러분, 금식이라는 것은 반드시 밥만 굶는 것이 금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행위 속에서 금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행위 속의 금식이란 뭘까요? 흉악한 자의 그 멍에를 풀어주는 것입니다. 흉악한 자가 뭡니까? 흉악한 죄에 묶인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흉악하게 술 주정뱅이가 되고 흉악하게 아편 중독자가 되고 흉악한 죄인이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시간 내어 가서 전도하고 격려해서 흉악의 줄에서 풀어주는 것이 바로 하나의 금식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에는 멍에의 줄을 끌어주라고 말한 것입니다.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 괴로움의 멍에에 묶인 자를 바라볼 때 이것을 그대로 지나쳐버리면 금식의 효과가 없습니다. 멍에에 눌린 사람들에 가서 말씀을 증거해 주기도 하고 기도해 주기도 하고 내게 가진 것을 나누어 주기도 하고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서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에 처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도와줄 때 이것이 또한 여러분 행위로서 실천하는 금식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있어야 금식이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눌려 병든 자를 고쳐주는 것이 바로 금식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있는 힘을 다해서 손을 내밀어 병든 자를 고쳐주어서 마귀의 압제에서 노여남을 받게 하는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금식의 일부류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금년도에도 백 명의 심장병으로 죽어가는 어린아이들을 수술해 줍니다. 이것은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만, 그러나 심장병에 걸려서 거기에 억압당하여 처절한 절망에 처한 자에게 그들을 도와주는 것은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집단적으로 하나님께 행위로 금식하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금식의 효과가 거기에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성경 말하기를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은 멍에를 걸머쥐고 수고하고 괴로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죄나 질병이나 저주나 절망의 멍에하에 놓여 있는 것을 원치 않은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그러한 멍에들을 꺾어주고 사람들을 도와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도록 하는 이런 일을 할 때 이것을 행위의 금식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성경 또 계속해서 말하기를 주린 자를 먹여야 금식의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배불리 먹고서 남은 주리고 있는 것을 보고도 관심을 기울이지 아니하면 우리가 육체적으로 아무리 금식하고 부르짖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금식할 때면 우리가 주린 자를 먹이고 우리는 금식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골육을 피하고 아무리 금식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돈의 팔촌을 도와주는 말은 아니고 자기 골육, 자기 친아버지, 친어머니, 친형제들을 돌봐주지 아니하고 금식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데 부모에게 불효해서 부모를 박대하거나 자기 형제들을 헐벗고 굶주린 데 내버려 놓고 조금도 도와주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만 금식하고 부르신다고 해서 그 금식의 효과가 발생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들에게 우애와 화목하면서 금식을 해야 그 금식이 효과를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날 통상적으로 금식한다는 것은 밥만 먹지 않고 주께 부르짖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있지만은 주님은 여러분의 밥을 먹지 않고 부르짖는 정성도 바라보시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의 행위에 금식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흉악에 묶인 자를 놓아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끊어 인간을 불행케 하는 일체의 것들에서 여러분 손이 미치는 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어 주며 주린 자를 먹이고 집 없는 자들을 돌보아주고 벗은 자를 입히고 자기 골육 친부모 형제를 돌보아주는 이와 같은 것이 행위에 따라야 우리의 금식이 하나님 나라에 상달되고 하나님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올바르게 금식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효과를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입니까? 깜짝 놀랄 만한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로 십이 절에 보면 그리하면 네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내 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실 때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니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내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케 하며 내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까? 환난을 당하고 고통 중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며 여러분께서 육체로 금식하고 행위로 금식하면서 주님께 부르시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 주셔서 여러분에게 돕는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환난 당할 때는 합심으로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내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은 여러분 환난 당할 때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합심해서 기도해야 돼요. 아버지, 어머니, 자녀들이 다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들을 모아 교회를 거룩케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아와 젖먹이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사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관할치 못하게 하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할지어다. 여기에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혼자만 하지 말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 가운데 있겠다고 말했었으며 너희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회개의 기도, 금식기도, 연합해서 합심하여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은 성경에는 이와 같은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인하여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로 열국 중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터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우리가 살 수 있지. 우리같이 약소한 민족이 하나님 도움 없이 인간의 힘 자체로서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흉악한 소련과 중공과 극악한 이북 공산 집단을 머리에 두고서 이 어려운 시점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나간다는 말인 것입니까? 반말년 역사를 눈물과 가시밭을 걸어온 우리들, 후발 개도국으로서 일어나서 선진 대열의 무서운 무역 장벽을 뚫고 살아나가자니 우리 민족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민족이 분열하지 말고 서로 싸우지 말고 정치적으로 대적하지 말고 국민의 마음을 한 곳으로 모아서 열심히 일할 뿐 아니라 여호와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나님이여 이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이 강토를 축복해 주셔서 역사상 다시 수치로운 민족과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만 성도가 합심해서 부르시어 기도하고 우리 대통령으로부터 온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면 이 땅에 태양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흑암 중에 광명이 돋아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 중에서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고 대답하게 될 것이요, 이 민족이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 내려가지 않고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 민족이 될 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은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민족이 여러분과 상관이 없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여러분과 상관이 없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이 사는 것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환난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큰 일을 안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회개하고 금식하며 합심해서 기도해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이 역사를 베풀 때 이것이 어떠한 위대한 정치가나 군사 전문가나 경제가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여러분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